자, 일단은 오늘은 이제 모모짱님이랑 여러분들 저도 똑같이 합동방송하고요. 모모님이랑 이제 한일 소개팅입니다. 한국 남자분들을 섭외를 해서 이제 일본 여성분들과 소개팅을 해드리는 그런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응, 응,
근데 인터넷으로 끝낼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뭐 참가자들을 모집해서 한국에 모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팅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뭔가 한국 남성을 만나고 싶어하는 니온 조세가 있다면, 일본 여성분들이 계시다면은 오셔서 또 소개팅도 하고 한국 남성 만나면 좋을 것 같고, 자, 일단은 궁금한 거, 일본에 계신 여성분들 중에 한국 남성분들을 소개팅하고 싶어하는 여성분들이 시청자분들 중에 좀 계신지 좀 물어봐 줄 수 있나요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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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근데 아마 많을 것 같은데요?
오, 많다고?
많아요. 솔직히. 네. 지금 뭔가 신청자 있다고 했잖아요.
우리는 신청자 있어요.
네. 어떤 분이셨어요?
일단은 사진 다 있어요.
사진도 봤어요? 에?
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, 그리고 그분들의 연락처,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뭐 얼굴 사진 있으면 얼굴 사진, 요 정도 일단 받아놨어.
아, 음. 아, 질문 왔어요.
네.
소개팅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?
일단은 한국 남성분들의 사진들을 먼저 보여주고 소개팅의 남성분들에 대한 프로필을 먼저 보여줄 거예요.
에?
예, 예, 보여줍니다.
マジですか？えー、
그러면 일본 여성분들이 나 이분들이 정말 마음에 든다.
응,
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호기심이 생길 거 아니야.
응,
그러면 모모님한테 직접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.
응, 응.
그리고 웬만하면은 저희가 이제 한국에 오실 수 있게끔 경비 정도는 어느 정도 한국 분들이 조금 이렇게 지급은 해드릴 거예요.
皆さん、韓国に来るための飛行機代とかを少し出してくれるそうです よ。
네. 예, 그래서 뭐 그 정도는 크게 부담 없이. 오, 예, 많이 올라오는데?
어, 지금은 일본 남자랑 사귀고 있는데 옛날에 사귀었던 한국 남자는 제가 생리통 심해가지고 그런 거 알게 돼서 뭔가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기계를 선물해줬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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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이거 가능하잖아. 형들아, 이거 사줄 거야, 안 사줄 거야?
와, 優しい。
형들 생리통 여성분이 있다. 그럼 우리는 한국 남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핫팩이나 아니 따뜻하게 하는 거나 초콜릿이라든가 이거 무조건 다 해주잖아.
오,
기본 <laughs> 채팅창 올라오나 기본이지.
優しい。
자, 그러면 일단은 먼저 신청하신 우리 한국 남성분들부터 좀 이렇게 내용을 좀 보여드릴까요? 자, 일단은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총 11분이에요. 나이대는 86년생도 한 분 있었고 거의 대부분 30대, 20대 후반부터 30대 후반까지.
確かに。
외모를, 얼굴을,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.
ちょっと待って。笑っちゃダメだけど。ね
<laughs> 첫 번째 남성분입니다. 아, 좀 제대로 된 사진을 좀 보냈으면 좋겠는데.
え。ねえ、これを見た後だったらみんな嫌になる。でもっとイケメンの人いっぱいいたからみんな安心して。
일단은 일본 여성분 안심하고 계시라. 예.
さっきモデルみたいな人いたからみんな気
첫 번째 남성분이에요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그 여성분들에게 잘합니다.
大丈夫、みんな大丈夫。
잘생겼어요.
モデルモデル。え、イケメン。
일단 잘생겼어요.
え、かっこいい、かっこいい。
예. 제주도 남자분이고요.
かっこいいじゃん。
상위 한 진짜 뭐 한 15% 이상, 10% 이상은 되지 않을까.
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느낌이잖아요.
살짝 모데루 잘생겼네요.
え、普通にイケメン。
예.
37歳らしいですよ。
예. 자, 오, 남자야.
え？
살짝 마초상이에요.
39歳？
예, 마초상이에요. 마초상.
マッチョ。
예, 예.
<laughs> 確かに確かに。
마초다카라 괜찮은 것 같아요. 大丈夫ですか?
マッチョ好きな人も多いです。うん。
오, 大丈夫ですか? 다음 분 한번 보여드릴게요.
違う人です。
네, 이분의 좀 얼굴이 좀 어떤지 이분도 꼭 소개팅을 좀 하고 싶다고 하시거든요.
<laughs> 몇 살이세요?
이분은 이제 41예요. 돈이 많아요. お金持ちがいっぱいです. 뭐래 뭐래.
<laughs> 인기 없는 것 같아. <laughs> 뭔가 <laughs> 인기잖아요.
인기잖아.
あと 개그맨인 것 같다고.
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。パパ活です。
<laughs> パパ活。
パパ活です。
돈이 있어도 키스 못 돼. お金あってもキスできないって。
すいません。
탈락。
다음 분 볼게요.
おー、さっきの人か。
오, 아까 전에 봤던 남자래.
え、いいじゃん、いいじゃん。おしゃれ。
괜찮다. 2장, 2장.
いいじゃん。
2장 괜찮네요.
皆さんどうですか、この方は。
아니, 이 정도면은 그리고 잘생겼는데?
うん、かっこいいと思う。잘생겼다요。
오, イケメンです.
うん。 키가 어느 정도인지. 다 키가 궁금한데요.
아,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 남자는 174에서 175는 다 넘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돼.
確かに。
예. 자, 다음 분 한번 보겠습니다.
はい。
예.
あ、この人めっちゃ、この人が一番イケメン。
오,
제일 잘생긴 사람. イエーイ。え、この人がいいと思う。
잘생겼네.
합격 합격。
인기남 ですよ.
え、イケメンじゃない？みんなどう？
예.
めっちゃイケメンじゃない？この人29歳だって。本でに住んでるって。
잘생겼는데?
え、めっちゃいい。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일본 여자들 다 좋대요.
아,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럼 소개팅 할 때 인스타 お願いします. 예, 인스타 DM お願いします.
소개팅 したい人はインスタ送ってください。
자, 외모가 또 중요하니까 일본 여성분들이 또 많이 따지고. 아, 너무 이 형님은 너무 증명사진을 그냥 박아놨네.
あー、36。確かに確かに。
리니지 하는 사람 같다고. 근데 뭐 이 정도면 솔직히 우리 쪽에서는 괜찮지. <laughs>
엄마가 까다로운 것 같다.
엄마가 까다로워.
엄마가, 시어머니가 까다롭다. 응.
아니 얼굴만 보고 시어머니 성격을 어떻게 알아?
뭔가 귀엽다고.
아무래도 좀 뭔가 이렇게 이목구비가 조밀조밀하게 모여 있어서 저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음. 그쵸.
자, 다음 분 볼게요.
조금 살 빼면 좋겠다.
살은 제가 빼드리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오? 말도 안 돼. 이거 구라 같은데? 이거 좀 구라 같은데 이 사람?
嘘でしょ？
잘생겼네. 좀 관리 좀 한다. 좀 친해요.
すごい。この人いいじゃん。
오, 좋아요.
皆さんどうですか、この方。
점점점이 있는 거 보니까
아, 너무 잘생겨서 오히려 좀 부담스럽대요.
부담스럽대? 아하. 오, 현실적으로. <laughs> 아씨. 채팅창에서 이 일본어로 뭐라고 올라왔냐면 피 뽑기 좋은 <laughs> 남자다. 피를 뽑아보고 싶대요. 채혈하기 좋다고.
간호사인 것 같은데.
아, 간호사를 하시는 분이고. <laughs>
<laughs> 採血めっちゃウケる。
아, 오케이 오케이.
採血。
わかりますわかります.
看護師でしょ、絶対。
아니 뭐 뱀파이어세요? 무슨 흡혈귀도 아니고. 좋습니다. 일단은 한국 남성분들에 대한 소개는 다 끝났어요.
うん。
그래서 좀 일본 여성분들의 좀 코멘트를 좀 듣고 진짜 관심이 좀 생겼는지 좀 궁금하고,
何人ぐ、몇 명으로
웬만하면은 3대3 4대4.
333か44くらいでやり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。YouTube の撮影なので顔出し OK な方で
네, 뭐 다음 주 중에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4명 뽑아서 4명 뽑히면 그때부터 바로 소개팅일 거예요.
うんうん。うん、オッケーオッケー。チャンヒョンさんも、신청해주세요 라고.
MC로 갈 겁니다. MC. 私は MC です.
MC です。
MC, 또 PD, MC, 또 PD です.
チャンヒョンさんちょっとよ。
자, 그러면 마무리 짓게요.
皆さん、今日の放送はここまでです。次は来週に会いましょう。
네.
やりたい方はみんな申請してくださいね。
그리고 저 보고 싶은 사람 신청 많이 하라고.
チャンヒョンさんに会いたい方も申請してください。
주변에 소개팅 해줄 사람 있으면은 인스타 DM 달라고. DM ください.
DM してください。皆さん、お願いします。
자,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, 형들.
バイバイ。
예. 바이바이. じゃあね. 아, 맞나?
じゃあね。
じゃあね.
バイバイ。
바이바이.